아무 의미 없이 찍는 중.
뭐 하나 했다. 말도 안 하면서.
근데 니 내 영상 하나도 안 보구나. 나 원래 말 안 해.
음.
나 원래 말 안 해.
나 시험 끝나고 극판 본 것도 봤고, 러브랜드 간 것도 봤어. 카페 간 것도 봤고.
고마워.
어. 그런데 상관없어요. 미친놈 아니야, 진짜? 어.
저희는 기장 왔어요.
네가 검색한 글쎄요라 검색 그거야?
내가 검색 안 했는데.
아까 누가 그거 검색했던데? 우와. 대박.
이거 오랜만에 본다. 맞지? 아니 아니 네가 따라. 다 이걸로 짠하죠. 아, 아 아니요 짠.
부메랑가 되는 거야?
<laughs>
부메랑도 하자, 부메랑.
부산 걸 환영. 이야. 인스타 올린다 나. 잘 먹겠습니다.
아 미...
<laughs> 나 진짜 진짜 욕하거든.
먹으려고 했지 나오길래 예쁘게 찍으라고 난영아. 맛있다.
음, 이거 한번 먹어봐.
응. 맛있나?
응.
이 평화로움.
응.
먹나 이거?
멍게 멍게?
니 못 먹지?
이거 개비린데 멍게 이거. 진짜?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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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먹는다.
헐.
근데 못 먹는 건 아니고 안 먹는 것.
아이 전복 많이 먹어라.
먹어 그럼.
낙지 많이 먹을래.
먹어 이것도. 맛있다.
응. 먹어보자.
Would you come running if I called you and give me a helping hand? Would you come catch me if I fell down towards a bitter end? You wanna talk about it, you couldn't live without me. You know you had your chance, it's over. So just go on, I don't wanna care anymore. There's no more between you and me, so just go. There's no
존나 배부르고 나 지금 존나 목마르다.
저기 슬러시 이런 거 팔던데.
슬러시 먹자.
나는 회오리 감자 먹을래.
나는 옥수수 먹을래.
그래.
이 혹시 인, 인, 이거 동영상을 위해서 이 그 회오리 감자 먹는 거 아니야?
와.
에리 이제 풀어주자 여기 방생. <laughs> 니 갈 길 가라.
아, 그래. 여기 내가 여기서 태워주면 안 돼?
야, 내가 해운대 갈 테니까 그러니까 어때? 뭘?
그러니까.
배 타는 거 좀 얼마 안 와.
해운대에서 배 타는 거 있거든.
아니야, 여기 던지는 거.
아, 싫어.
어, 여기 여기 난양아 저기 저기 안에 맞추기 가능?
반대손 던지면 안 된다.
잠깐만.
던지면 안 돼.
뭐야? 어, 넣었어요? 아니 옆에.
그냥 냅다 던지기.
니 여기서 다 상신하는 거 아니야? 너 인형 뽑기 그거잖아. 중독이잖아. <laughs>
어머, 어머. 연기 하나.
아, 이거 유니크해. 새 생인가 봐. 아, 백타이게, 백타이게.
강아지들 좋아하겠다.
빨리 사진 보이세요, 사진.
에련이 브이로그에 나와도 돼? 나와도 돼?
야, 여기 묻었다. 너무하지 마, 진짜네. 야, 머리카락 묻었.
에련이 얼굴 공개해도 돼? 나오는 그런 느낌.
<laughs> 왜 하필 또 고스톱이야, 비유가. 아, 잘 찍히나?
저 차 때문에 잘 안 찍힘. 끄지샘.
오늘도 술을 마시는 우리. 짠. 짠.
먹고 뒤져. 병신 병신.
어때? 마음에 들어?
미쳤다 이거 진짜. 어이가 없고요.
생일 축하합니다.
민정아 들어야지.
강정이 생일.